밀워키 브루어스가 경기 전반을 완전히 장악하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1-1-3으로 대파했다. 그런데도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선 순간은 마치 묵직한 침묵 속에서도 동요하지 않는 침착함이 돋보였다. 그는 상대 투수를 연달아 전략 수정에 몰아넣었고 결국 안타나 장타가 아닌 볼넷으로 출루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미국 현지 언론은 즉각 반응하며 한국에서 온 이 선수의 단단한 멘탈을 주목했다. 불과 지난주에 3루타로 팀의 승리를 안겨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선 자이언츠가 큰 점수차로 무너졌음에도 이정후의 투지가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부터 이정후의 활약을 자세히 살펴보자. 자이언츠와 브루어스의 경기는 4월 23일 오라클 파크에서 열렸다. 이곳은 원래 자이언츠의 홈구장으로 잘 알려져 있다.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타순 3번을 맡은 이정후는 홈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 시즌 초부터 안정적인 타격과 왼손 투수를 상대로 한 날카로운 눈썰미로 이미 좋은 평가를 받아온 그는 자이언츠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15승 9패로 3위를 지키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그러니 경기가 시작되기 전 많은 사람들은 이정후의 또 다른 화려한 활약을 기대하거나 최소한 팀이 뒤처진 상황에서 분위기를 반전시켜줄 리더 역할을 해주길 바랐다. 그러나 1회부터 6회까지 이정후의 모습은 다소 불안하게 느껴졌다. 1회 첫 타석에서는 높이 뜬 외야 플라이로 물러났다. 그저 시작이 좋지 않을 뿐 아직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보였으나 3회 타석이야말로 팬들을 실망하게 했다. 1루와 3루의 주자가 모여있던 상황, 추가 득점 기회를 잡은 자이언츠 입장에서는 이정후에게 기대가 컸다. 하지만 그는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았다. 스스로도 심적 부담을 느꼈을 듯한 이 장면에 오라클 파크 관중석에서는 한숨이 퍼져나갔다. 자이언츠에게 중요한 득점 기회가 사라지는 순간이었고 브루어스 투수는 다양한 구종을 섞어 슬라이더처럼 예상치 못한 느린 공을 던지며 이정후를 교란시켰다. 이정후가 배터박스를 떠날 때 아쉬움이 가득했다면 투수는 강력 타자를 제압했다는 자신감이 넘쳐 흐르는 표정이었다. 이어 6회 브루어스가 무려 8점을 뽑아내며 11대 2로 달아나자 오라클 파크는 거의 침묵에 빠졌다. 놀라운 역전극이 벌어질 것이라 믿는 팬들은 많지 않았다. 이때 이정후는 또 한 번 기회를 얻었고 1루 땅볼을 만들어 2루 주자를 진루시켰지만 자신은 아웃되었다. 큰 변화는 아니었어도 3회 때처럼 조급하게 스윙하지 않고 차분함을 유지하려 한 노력이 엿보였다. 그러나 브루어스는 이미 점수차를 크게 벌려놓았고 자이언츠 선수들은 공수 양면에서 뚜렷한 돌파구를 찾지 못했다.
분위기가 무겁게 가라앉던 그때 8회에 자이언츠 쪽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장면이 나왔다. 아웃 카운트가 없는 가운데 1루 주자가 있는 상황. 브루어스 투수는 큰 점수 차 덕분에 여유로운 모습으로 마운드에 섰다. 그런데 이번에는 3회 루킹 삼진을 당했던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섰고 이전과는 사뭇 다른 기운을 풍겼다. 관중들 사이에서는 큰 점수 차긴 하지만 이정후가 또다시 삼진을 당하진 않을까 하는 우려와 그래도 뭔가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교차했다. 현지 중계 캐스터도 점수차가 9점이나 나지만 이 선수의 표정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해 보인다. 과연 무슨 장면이 나올지 지켜보자고 전했다. 예상대로 브루어스 투수는 중간 속도의 싱커 혹은 커터로 이정후가 성급하게 스윙을 할지를 살피는 듯했다. 하지만 이정후는 존 밖으로 들어오는 볼에는 배트를 내지 않으며 심판으로부터 볼 판정을 얻어냈다. 해설진은 공 하나하나에 흔들리지 않는 차분함이 투수를 조급하게 만들고 있다고 평했다. 실제로 브루어스 투수는 빨리 이정후를 처리하고 싶어 하는 듯 투구 템포를 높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정후는 무리하게 스윙하지 않고 확실한 스트라이크 존 공만 노리는 듯 보였다. 브루어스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기 위해 한 번쯤은 스트라이크 존에 확실히 들어오는 공을 던져 어혈했고 결국 미세하게 벗어난 공이 나와서 볼넷이 선언되었다. 오라클 파크는 환호했다. 대역전의 희망이라기보다 엄청난 점수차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이정후의 투지가 존경을 받은 것이었다. 이정후가 1루 베이스에 나가자 자이언츠는 무사 1, 2루 상황을 만들었다. 뒤이어 세 타석에서 3안타를 치고 타점을 올린 윌머 플로레스가 들어서자 곧바로 깊게 날아가는 타구가 나와 자이언츠가 한 점을 보탰다. 이정후는 3루까지 진루했고 동료들의 격려를 받았다. 점수는 3-21로 여전히 멀었지만 이정후의 볼넷이 어떤 식으로든 공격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다. 한 해설진은 이 장면을 두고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파악하는 능력이 돋보였다. 대다수 타자는 큰 점수차에 조급해져서 무리한 스윙을 하기 쉽다. 하지만 이정후는 교과서적인 접근으로 볼을 골라냈다. 이는 투수에게 부담을 줬고 결국 내구를 허용하게 만들었다고 설명했다. 미국 전국 중계 스포츠 채널의 한 진화의 댕자도 홈런이나 3루타처럼 화려한 장면은 아니어도 이정후의 이런 안정된 멘탈이 자이언츠에 희망을 심어줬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아는 선수는 동료들에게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극찬했다. 이후 8회가 끝나고 9회 자이언츠가 2아웃 상태에서 1, 2루 주자를 둔 채 다시 이정후에게 타석이 돌아왔다. 이번에는 좌측 방면 안타를 치며 또 한 번 존재감을 드러냈다. 물론 경기를 뒤집기엔 역부족이었고 후속 타자가 아웃되며 경기는 17대 3 브루어스 승리로 종료되었다. 하지만 8회와 9회에서 보여준 이정후의 집중력과 끈기는 자이언츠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했다.
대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볼넷으로 출루해 득점을 이끌고 다시 단타를 뽑아내며 끝까지 싸우는 모습이 이번 경기의 유일한 위안이 된 셈이다. 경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정후가 초반에 겪었던 멘탈 흔들림과 이후의 회복 과정을 확인할 수 있다. 3회 루킹 삼진 상황은 분명한 부담감이 원인이었다고 볼 수 있다. 브루어스 투수가 시속 124.206km 정도의 느린 슬라이더로 타이밍을 뺏었고 이정후는 평소보다 늦게 반응하며 그대로 물러났다. 그러나 8회에 팀이 사실상 승리를 포기한 분위기에서 이정후는 오히려 집요하고 인내심 넘치는 타격 접근을 보였다. 이는 그가 순간의 실패를 교훈 삼아 투수 유형에 따라 맞춤 전략을 세울 수 있음을 보여준다. 전문가들은 비록 이정후가 이번 경기에서 많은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볼넷 하나로 드러난 멘탈과 존 제어 능력만큼은 최고 수준이다. 커다란 점수 채 쫓기는 상황에서도 이런 침착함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다고 호평했다. 8호의 볼넷 장면을 두고도 만약 이정후가 조급하게 스윙하다 삼진으로 물러났다면 자이언츠는 추가 득점 자체가 어려웠을 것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결국 이정후가 투수에게 계속 불리한 공을 던지도록 압박했고 투수가 스트라이크존 공략을 시도하다 실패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한 전직 MLB SLB 선수 출신 해설자는 결과적으로 자이언츠는 3을 11로 졌지만 그 순간 이정후가 보여준 침착함은 홈런에 못지않은 가치가 있다. 투수 입장에서 저렇게 상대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굉장히 골치가 아프다고 말하기도 했다. 물론 이정후가 왼손 투수를 상대로 고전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왔다. 예컨대 호세 킨타나 같은 왼손 강속구 투수는 이날 6이닝 1실점으로 평균 자책점을 0.96까지 끌어올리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이정후가 좌완 투수에게도 충분히 적응력을 보여왔고 이번 한 경기만으로 미래를 단정할 수 없다고 본다. 중요한 것은 이정후가 아무리 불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실제로 8회와 9회 타석에서 그 의지가 성과로 이어졌다는 점이다. 경기 후 많은 팬들은 오라클 파크를 떠나지 않고 자이언츠 선수들을 격려했고 특히 이정후의 이름을 함께 외치며 응원했다. 시즌은 길고 이번 패배는 타격이 될 수 있지만 이정후 같은 선수가 보여준 끈기는 다음 경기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해준다. 한 베테랑 자이언츠 팬은 시즌은 아직 많이 남아있고 오늘 패배가 정말 쓰리긴 해도 이정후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맞서는 선수가 있으면 팀은 언젠가 반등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인터뷰를 통해 말했다. 이 경기가 다시금 확인시켜준 교훈은 프로스포츠에서 승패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끝까지 물러서지 않는 정신력이라는 사실이다. 이정후는 홈런이나 3루타처럼 화려한 장타를 날려 극적인 반전을 만들진 못했지만 압도적으로 뒤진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만의 존을 지켜냈다. OPS나 타율이 떨어지고 시속 100마일 이상의 타구가 나오지 않아도 침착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파악하며 투수를 궁지로 몰아간 장면은 그가 미래를 이끌 스타임을 증명한다.
전문가들은 자이언츠가 마운드에 좀 더 안정감을 갖추고 브루어스 같은 폭발적인 타선을 억제할 수 있다면 이정후의 끈기와 타격 기술이 빛을 발할 기회는 충분히 주어질 것이라고 전망한다. 오늘 보여준 무서우리만치 차분한 태도가 투수의 초조함을 불러일으켰듯 이제껏 기록했던 3루타처럼 또 다른 멋진 장면을 만들어낼 날이 머지않았다는 이야기다. 경기가 끝난 뒤에도 오라클 파크의 응원가와 박수 소리는 오랫동안 울려 퍼졌다. 큰 점수차 패배가 꿈과 열정을 꺾을 수 없다고 외치는 이들의 목소리는 이정후가 8회에 보여준 끈질긴 승부 근성과 함께 또 다른 전설을 써 내려갈 가능성을 열어둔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브루어스 투수가 계속 투구 전략을 바꿔가며 승부했지만 결국 이정후의 인내 앞에서 볼넷을 내주고 말았던 8회의 장면, 그리고 이후 이어진 득점까지 이어진 그림은 수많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의견을 남겨주고 영상의 좋아요와 채널 구독, 공유도 부탁드린다. 이정후와 자이언츠가 앞으로 보여줄 메이블 도전을 함께 응원해보자. 곧 다시 멋진 활약으로 팀을 승리로 이끌 순간이 오리라 믿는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스포츠 뉴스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한다.